강아지목욕용품 중에서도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는 페토르 강아지목욕거품기 고양이 버블 오리 목욕 자동 거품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강아지와 고양이 모두에게 안전하고 부드러운 거품 목욕을 가능하게 하여 반려동물의 피부와 털을 더욱 깨끗하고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동 거품 기능과 수동 조작이 모두 가능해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으며 귀여운 오리 디자인이 목욕 시간을 즐거운 놀이 시간으로 바꿔줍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거품이 풍성하고 부드러워 반려동물이 편안해한다. 사용법이 간편해 목욕 시간이 훨씬 수월해졌다. 디자인도 사랑스러워 목욕용품 중 최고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페토르 목욕 거품기로 반려동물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